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근데 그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는데 어떻게 돼요? 다 죽고 썩은 그들의 마른 뼈 위에 힘줄을, 그 위에 또 살을, 그 위에 가죽을 덮여서 생기를 불어서 살아나게 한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 다시 재창조하는 것은 죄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는, 죄를 이기는, 불순종하지 않는 그런 존재로서의 재창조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죄 때문에 도저히 너희는 교육으로는 안 되니 내가 너희들을 다시 살리겠다, 다시 창조하겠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 예수님을 믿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먼저 복음은 우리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해서 죽었어요. 죄에 감염돼서 뼛속까지 죄인인, 죄의 체질인, 더럽고 간사하고 음란하고 불의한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무덤에 던져졌어요. 거기서 에스겔 골짜기의 해골대처럼 다 썩고 마른 뼈가 돼버린 것입니다. 재창조하려면 먼저 우리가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복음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연합해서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완전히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순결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통치자로, 아들로, 왕으로 이렇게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분의 이 영광스럽고 거룩한 그분의 모양과도 연합하리라. 더 이상 죄의 몸이 아니라 의의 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복음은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요. 이것이 복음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믿으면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그 다음부터는 무슨 짓을 해도 천국에 간다, 절대로 우리는 지옥에 안 간다. 여러분, 이런 복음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어요. 처음부터 복음은 죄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순종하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는 질병을 가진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해서 결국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것, 이러한 새 언약을 성취하는 것, 이걸 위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이 임하고 뼈가 연결되고 힘줄이 오르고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였지만 뭐라고 되냐면 생기가 없다는 것이에요. 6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그래요. 생기가 들어가서 그들이 살아났는데 큰 군대가 됐습니다. 여기 생기는 뒤에 14절에 보니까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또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바로 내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을 생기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호흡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산소를 호흡해야 살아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은 성령을 호흡할 때 하늘의 생명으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 우리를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군대, 그는 무엇과 싸우는 군대겠습니까? 그는 바로 죄와 싸우는 군대인 것입니다. 죄에 넘어지지 않는 군대인 것입니다. 이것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 무엇인가요? 고린도전서 15장 56절에 보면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고 했습니다. 누군가가 독침을 어떤 사람들에게 쏜다면, 후 하고 독침을 날리면 그 독침에 맞은 그 사람에게는 사망이 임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망은 무엇으로 사람을 죽이는가? 바로 죄의 독침인 것입니다. 사망이 날린 독침을 해독하는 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를 이기고 순종하며 선한 삶, 빛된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육신의 정욕을 다 채우고 남보다 더 많이 갖고 성취하고 경쟁에서 이기고 원하는 것을 얻는다는 것은 사는 게 아니라 죽음을 사는 것입니다. 산다는 것은 순종하는 삶입니다. 거룩한 삶입니다. 세상에 빛이 되는 삶입니다. 나누는 삶입니다. 섬기는 삶입니다. 기도 외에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덧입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엠 바운즈가 1901년에 쓴 기도의 능력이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성령의 기름 부음은 셀 수 없는 시간을 눈물과 씨름으로 기도하며 기름 부으심의 영예를 구했던 진실하고 용맹스러운 자의 것이다. 하나님을 떠나 부패한 심령들을 하나님께 다시 돌이키려면 훨씬 큰 무엇이 필요하다. 다른 아무 것은 아무 소용이 없으며 오직 성령의 기름 부으심만 이것을 감당할 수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사자에게 내리시는 왕의 인장이다. 그것은 선택받은 자에게 하늘이 내리는 기사의 작위이다.